기대치 않게 아주 중요한 약초를 만났거든요. 여러분께도 아마 도움이 많이 되는 약초가 될 텐데, 이 약초는 쉽게 만나볼 수는 없어요. 지금 10월달, 10월 4일이죠. 조금 있으면 아마 그 산 언저리를 노랗게 물들이는 그 식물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시는 분? 아니요. 그러니까 그냥 어디나 우리나라 어디를 가든지 노랗게 물들이는 게 산국이라는 국화과의 일종이죠. 산국이라는 식물이 있는데, 이 식물은 꽃을 먹어보면 무슨 맛이 날까요? 쓴맛이 아주 대단해요. 굉장히 쓴맛이 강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국화과 식물 거의 비슷한 크기와, 크기는 좀 다르죠. 모양과 형태, 색깔 이런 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감국이라고 합니다. 이 감국은 아주 흔하진 않는데요. 제가 여기 나온 곳이 지금 바닷가예요. 그래서 이 바닷가의 특징은 해양성 기후이기 때문에 좀 따뜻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뭐 가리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더 따뜻하겠죠. 이런 그 지형에서 잘 자랍니다. 감국이라는 식물이. 그리고 산국보다는 감국을 약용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국을 만나시면은 참 그날 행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감국은 어디에 좋은 약이냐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면 머리를 맑게 하는 약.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리로 열이 몰렸을 때 열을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빼주는 약, 그러면 두통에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 머리 쪽으로 열이 몰리면 어떤 현상이 또 나타나느냐, 안구건조증이 생겨요. 그러니까 건조증이라는 말 자체가 말랐다는 뜻인데, 그 마르려면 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내 몸이 건조해졌다거나 등등의 이유로 몸이 건조해지면은 눈도 건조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랬을 경우에 감국은 눈에 몰린 열을 가볍게 이렇게 빼주는 역할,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에 효과적이에요. 다행히도 감국은 이 감자가 달감자거든요. 그래서 단맛이 난다는 건데, 단맛이 나면은 보통은 보약입니다. 그러니까 몸에 영양분을 넣어주는 역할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감국이 가장 적합한 사람을 좀 골라라, 골라라가 아니고 가장 적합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지목을 해라 이랬을 때는 몸이 연약한 사람들, 그러니까 감국이 약간 보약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이 연약하면서 그런 사람들이 또 예민한 거죠. 스트레스를 잘 받는 거죠. 그래서 이 두면부 쪽으로 열이 좀 오르는 거죠. 그것을 가벼운 화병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그냥 우리가 스트레스 이런 걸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이런 사람이 가장 적합한 거죠. 근데 그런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두통일 수도 있고요, 안구건조증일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감국을 차로 달여 드시면 정말 아주 머리가 시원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두통과 안구건조증 이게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이 안 좋은 사람한테 쓸 수 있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감국이 어떤 식으로 꽃을 피우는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직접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해안가의 바위 절벽이거든요. 지금 노란색 꽃이 보이는데 저거는 감국이 아닙니다. 감국이 아니고 고들빼기 종류예요. 그런데 지금 이 낮은 곳을 보면 이제 꽃봉오리 상태로 지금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침 바로 옆에는 꽃이 펴 있는 감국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감국의 특징을 좀 보여드리면, 감국꽃은요, 제 손하고 좀 비교를 해 볼게요. 제 엄지손가락의 크기하고 좀 비교를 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제 엄지 손톱보다는 좀 더 전체적인 크기는 크죠. 꽃이 완전히 폈을 때. 그런데 산국, 아까 제가 산국이 굉장히 많다고 그랬는데 이 산국은 이것보다 한 절반 정도 크기 정도 될 거예요. 굉장히 작아요. 감국은 이렇게 해안가에서 많이 볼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꽃이 완전히 폈을 때 크기가 산국보다 2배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구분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특징이 뭐냐면 이 꽃을 좀 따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맛이 어떤지 좀 표현 좀 해주세요.
그대로 달고 상큼하면서 조금 쓴맛도 있는데요.
쓴맛이 어느 정도인가요?
쓴맛은 아주 쓰지는 않고, 아니야, 지금은 써요.
나중에는 좀 쓰고, 예.
<laughs> 예. 어. <laughs>
처음에는 그런 쓴맛이 많이 안 느끼죠.
예, 예.
예. 단맛이 느껴진가요?
단맛이 느껴지면서 상큼하면서 나중에는 되게 쓴데요.
예. 예, 나중에 좀 쓰고. 근데 여러분, 이 산국은요, 이보다 훨씬 쓰거든요.
감국도 좀 쓴맛이 있기 때문에 열을 내려준다고 그랬잖아요. 열을 좀 빼준다. 그게 이제 쓴맛이 조금 담당해주는 역할이긴 한데, 상국하고 다른 게 쓴맛이 훨씬 덜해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달감자를 써놓은 건데, 처음에 우리가 처음 먹었을 때는 단맛이 더 느껴지죠. 그런 이제 차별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감국을 우리가 채취하는 시기를 좀 볼게요. 다행히도 여기 보시면 꽃봉오리가 지금 맺혀 있는데 지금 가운데 이거 필라 말랑한 거 있죠.
네.
이 상태에서 채취하는 게 가장 좋아요.
다음 주에 언니 와요.
완전히 펴버리면은 이 꽃에 있는 영양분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벌이나 아니면 바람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많이 감소가 되거든요.
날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꽃이 완전히 피지 않은 이 필랑말랑한 상태, 이때 채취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덩어리.
예. 감국은 채취하신 다음에 말려 가지고요, 차로 드셔도 좋지만 역시 제가 이 바닷가 오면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만형자, 그러니까 순비기 나무 열매였잖아요. 이 만형자와 더불어서 베개 속 재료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역시 이것도 향기가 있고 또 두통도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만형자와 감국을 함께 사용하시면 참 좋습니다.